안녕하세요. 국어 영재가 3년 후 국어 바보가 된 사연의 후속편입니다. 자, 그래서 제목을 국어 바보가 3개월 후 국어 천재가 된 사연이라고 정했습니다. 저는 뭐냐 하면은 보통 학생들의 어떤 사고 자체가 독해라든가 독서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 뭐냐면 구체적 단계에서 어떤 사고 자체가 이렇게 혼란이 오거나 이렇게 깨어져서 그 이상의 단계로 발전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이유는 굉장히 여러 가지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학생을 어떻게 클리닉하고 변해가는가를 설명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뭐냐면 여기서 이제 제가 언급하듯이 구체적 단계 위계화를 중요시합니다. 이게 1차적으로 잘 이루어져야지 그 다음에 추상적 단계, 그 다음에 관념적 단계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가 위계화입니다. 위계화가 잘 되면은 그 다음에 범주화가 잘 됩니다. 위계화의 가장 기본은 뭐냐 하면 여러 가지 개념이 있는데 첫째는 상하좌우 관계입니다. 상하좌우란 것은 상위 개념과 하위 개념의 관계와 대등관계, 흔히 그것을 좌우 관계라고 하는데 그런 개념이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이렇게 묶을 줄 아는 거예요. 묶을 줄 아는 거. 다시 말하면 묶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예요? 유사한 것끼리 묶고 다른 것끼리 묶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위계화하고 범주화는 유사하면서도 뭐냐 하면은 묶는다고 생각하면은 범주하고 이것을 구조적으로 계열화시키면 위계화가 됩니다. 그러면서 뭐냐면 어떤 특정 언어라든가 사고에 대해서 개념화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요것을 제가 이제 한 달간 시켰습니다. 한 달간. 그래서 구체화 사고가 꽤 잘 됐어요. 근데 여러분 추상화 사고와 관념적 사고는 사실 상당히 같이 가는 요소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추상적 사고에 연습을 시켰습니다. 추상적 사고를 시키니까 구체화가 빨리 이루어지니까 추상적 사고는 꽤 빨리 됐습니다. 이 친구는. 어떤 애들은 보면은 구체적인 것은 잘 되는데 추상적이나 관념적인 것은 잘 안 되는 친구도 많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두 달째 추상적 사고와 이제 이것을 이제 관념 사고를 거의 사실은 이제 같이 섞어서 했어요. 실제로는 이제 또렷하게 구분시키지 않고 약간 곁들여서 연습을 시키는가 금방 있잖아요. 해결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두 달 정도가 지날 쯤 되니까 벌써 엄청난 수준의 그 독해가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물론 이것은 대청이만이 그런 게 아니에요. 대부분 학생들이 일반적으로 보면은 구체적 사고가 딱 이루어지면 추상적 사고가 굉장히 잘 이루어집니다. 특히 중학생 정도 때는 굉장히 잘 이루어지는데 진짜 문제는 고등학생들이 잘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왜? 구체적 사고가 그 파일이 깨지면서 위계화나 범주화나 개념화가 깨지면서 여기서 어떤 단절이 일어나는 거예요. 구체적 사고와 추상적 사고의 연결을 하지 못하고 단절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아마 여러 가지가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실제적인 증거도 있고 여러 가지 몇 가지 가능성과 어떤 증거도 있지만은 그것은 어떤 다음 기회에 한번 하기도 하고 오늘은 이제 요 이야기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대청이하고 이제 저는 이제 뭐냐면 이 사고를 할 때 제가 이제 가르치질 잘 않아요. 대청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게 하지 가르치진 않아요. 보통 이제 질문을 얘는 질문을 이제 꽤 해요, 생각보다. 질문을 하는데 저는 질문을 잘 받아주지 않습니다. 왜? 저는 가르치려고 하지 않고 안내하죠. 그러니까 방법을 가르쳐주고 실제로 낚시는 대청이에게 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답을 잘 안 하죠. 어떤 것은 뭐냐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뭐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은 아, 네가 한번 알아봐 라고 이야기한 다음에 일주일 후에 다시 와서 나한테 다시 또 물어요. 아, 선생님 이게 뭐예요? 지난번에 아무리 생각해봐도 모르겠어요. 그렇게 질문을 해도 그러면 한 주 더 생각해 볼래? 아니면 내가 대답을 해줄까 하고 물어요. 그러니까 또 이제 대청이는 얼마나 집념이 강한지 한번 일주 더 생각해 볼게요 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그 다음 주에 오면은 스스로 문제를 해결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는 실제로 굉장히 발전 속도가 빠릅니다. 물론 언뜻 보기에는 진도 면에서 보면은 느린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실제로 실력이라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성장이 일어나요. 실제로 뭐냐면은 한 한 달 정도 지나고 한 달 정도 지나고 그냥 아주 기본 개념이죠. 아주 기본 개념은 실제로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초등학교 3, 4학년 정도 수준이에요. 근데 초등학교 3, 4학년 수준을 한 달 정도 배우다가 고등학교 1학년 정도의 어떤 독해 글을 줘도 읽어내요.
그러니까 거의 7, 80% 정도 이해를 합니다. 여러분 7, 80% 정도 이해하면 문제 푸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속도는 어떠냐? 속도도 굉장히 빠른 거죠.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독해를 잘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참 궁금한 게 뭐냐면, 저는 이제 또 이제 궁금한 것이, 지금 가장 궁금해한 것이 뭐냐면은 5학년이나 6학년 정도 되는 애들의 수준에서 어떤 사고가 어떤지가 굉장히 궁금해요. 왜냐하면 제가 경험이 없어요. 그쪽 부분에서. 그래서 거기에 대한 계속 꾸준한 어떤 관심 같은 여러 가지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좀 경험이 부족해요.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한 3, 4학년, 그 다음에 중학교, 고등학교, 그 이상 성인 이런 사람들은 경험이 있는데, 유일하게 한 5학년, 6학년은, 6학년은 예, 경험이 있어요. 근데 초등학교 5학년이 가장 경험이 없고, 그 다음에 6학년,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어떤 대상에 대해서 그게 이제 위계화, 범주화, 개념화가 이루어지면은 국어는 굉장히 쉬워진다는 점을 이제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사실은 뭐 대청이는 지금 거의 국어로 따지면은 최고의 고수에 와 있습니다. 저는 사실 궁금합니다. 얘가 앞으로 얼마나 발전할지, 어떻게 변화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남들이 다 하는 일반적인 해석도 해석이에요. 예. 남들이 다 하는 일반적인 해석. 그걸 우리는 뭐냐면은 권위적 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권위적 해석. 권위적 해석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정통적 해석인데, 이 사회가 요구하는 해석이죠. 근데 이 해석은 창의적인 해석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짜로 제대로 실력 있는 해석은 어떤 정통적이고 사회적이고 그 다음에 권위적인 해석이라기보다는 권위적이고 정통적이고 사회적인 해석으로부터 이탈하는, 단 뭐가 있어야 되죠? 논리는 있어야 돼요. 그런 참신한 해석, 창의적인 해석, 창조적인 해석, 이런 해석에 있어서 대칭은 아직 부족해요. 그래서 나는 앞으로 그런 창의적이고 독창적이고 어떤 그런 새로운 어떤 그런 해석으로 이제 지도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도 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진짜 있잖아. 국어 천재가 되거나 아주 뛰어난 사람이 되고 싶으면은 기본적인 해석이 있어진 다음에 독창적인 해석, 그러니까 남들이 하지 못하는 해석이죠. 그건 이제 어떻게 보면 문학적 해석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철학적 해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국어 바보가 3개월 후 국어 천재가 된 사연 1-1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한 2달 정도 지났을 때 벌써 거의 굉장한 실력을 얻게 됩니다. 저도 굉장히 놀라고 있습니다. 근데 뭐 실제로 제가 뭐 이런 애들이 한두 명은 아니죠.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대청이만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진짜 대부분 애들이 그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거죠. 뭔가 모르게 안 된다는 거죠. 그 왜 안 되는지 몰라요, 사실. 근데 제가 이제 머릿속으로는 몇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맞을 거예요, 일단은. 그렇지만 그 다른 어떤 요소가 있겠죠. 자, 첫째는 뭐냐 하면 암기적 수업이에요. 암기적 수업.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를 자꾸 축적하고 암기하는 거죠. 그건 뭐냐면 기존에 있던 것을 전승하고 기존에 있던 것을 그대로 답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복사기가 되는 거죠, 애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어떤 여기에 나오는 위계와 범주와 개념화가 파괴가 일어나요. 또 두 번째로 뭐냐 하면은 모든 애들이 그 억압받는다는 거죠. 뭔가 모르게. 그렇죠? 그러니까 억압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뭐냐면 패턴화되고 창의적이지 않은 데서 억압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유롭지 않은 거죠. 그런데 제 이야기를 약간 바꿔서 말하면 좀 전에 이야기한 암기, 지식, 뭐 이런 기술, 습득, 그죠? 정보 습득, 이런 식의 사고하고 사고를 강력하게 머릿속에 들어가게 암기를 하기 시작하면은 애는 자기의 창의력을 다 죽이고 자기 자신을 억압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자기는 돌출되고 튀어나오고 싶고 다른 걸 하고 싶은데 이런 것을 해야 된다고 하면은 아이는 자기 자신을 억압하는 거죠. 여러분 이제 이 억압이란 말 자체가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거죠. 왜? 무의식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물론 의식적으로 이제 이걸 의식적으로 자기 자신을 억제하기도 하겠죠. 그래서 굉장히 애가 부드럽거나 자유롭지 않고 딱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참신한 사고방식이나 아주 독창적인 사고방식을 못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애들일수록 어떠냐 하면은 외우는 건 굉장히 잘해요. 패턴화된 공부. 뭐 이런 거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뭐 지금 뭐 고등학교 과정까지 뭐 거의 다 떼고 뭐 이제 뭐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 친구하고 같이 풀었던 국어 킬러 문항을 한번 다뤄볼 생각입니다. 저는 이번에도 그 친구한테다가 100% 맡기려고 그래요. 제가 강의하지 않고 100% 맡기려고 합니다. 제가 강의 찍은 것을 걔가 이제 설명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게 될지, 아니면 그 제가 이제 애하고 만난 그 상황을 설명하게 될지 너무 모르겠습니다. 아직 이제 결정된 상황이 아니어서. 어쨌든 여러분 이제 사실은 이제 제가 국어 바보, 국어 천재, 국어 영재 이런 말을 쓰고 있지만 이건 하나의 상징적인 개념이고 실제로 걔가 뭐 바보라든가 걔가 천재라든가 뭐 영재라든가 그런 뜻은 아닙니다. 제가 말을 하는 것은 누구나 제대로 어떤 독해 방법이나 어떤 그런 과정을 거치면은 국어 잘할 수 있다는 말을 드리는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그 친구가 킬러 문항, 흔히 말하는 킬러 문항을 어떻게 나한테 설명을 했는지, 어떻게 강의를 했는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고요. 안녕히 계십시오.